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용궁도령 최기택입니다. 자, 우리 갑진년의 우리 용띠 이제 사월달 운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말씀드려야 될 거는 뭐냐면은 이제 삼재가 들어온다 이겁니다. 삼재, 나갈 삼재죠. 날삼재. 날삼재가 여러분들 지금 들어옵니다. 어, 삼재는 들어올 때하고 나갈 때가 제일 무섭다라고 얘기를 해요. 일단 스물다섯 살 나는 우리 경진생 나는 우리 사월달 운세를 본다라고 하면 밀레니엄 세대시죠? 이천 년도생들 여러분들, 일단 요번 달에 사월달에는 여러분들 돈 때문에 좀 머리가 아프다라고 합니다. 돈 때문에, 금전이죠. 금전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 머리가 아프대요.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들 하시는 말씀이 아프다. 그 다음으로는 여러분들 인간 고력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인간 고력이라고 하면은 뭐 연인 사이에도 될 수 있고요. 연인, 아니면 뭐 가족 간의 갈등, 아니면은 뭐 금전적으로 머리가 아프다 보니까 내가 돈을 빌려줬다든지 아니면 내가 돈을 받아야 된다든지 이런 상황에 좀 난관이 조금 예상이 돼요 지금. 그래서 그런 분들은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네요. 자, 다음으로는 여러분들 서른일곱 살 무진의 용띠입니다. 자, 사월달. 아마 이분들은 사월달을 떠나서 이번 연도가 조금 많이 힘들 거예요. 자, 일곱 성주가 들어왔다고는 하지만은 나쁜 성주도 같이 들어왔어요 지금. 그래서 올해는 흉살하고 흉하고 여러분 삼재하고 이렇게 삼합이 들어와서 좀 안 좋은 게 많아요. 사고도 나야 되고 금전적으로 탈도 나야 되고 사람하고도 싸워야 되고 인간 구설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분들 서른일곱 살 나시는 분들 사월달에 만약에 상가집을 가신다고 하시면은 저는 되도록 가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상가집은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 상가집 금지.
자, 서른일곱에 무진생 나는 원숭이띠, 이분도 신기가 발복을 합니다. 신기가 많다 이 소리예요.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그래서 뭐 우리 신딸 중에도 이렇게 무진에 나는 용띠도 있고 하지만은 여러분들, 어, 이렇게 발복을 하기 때문에 삶의 구렁텅이가 순탄치만은 않은 거예요. 높낮이가 되게 많은 거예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좋았다가 나빴다가 이게 우울증처럼 아침에는 기분이 좋았다가 저녁이 되면 또 우울증 오듯이 우울증 오듯이 또 이렇게 왔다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정신줄 잘 잡아야 돼요. 이게 쉽게 얘기하면은 뭐 어떤 종교를 가시든지 제가 뭐 상관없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이럴 때는 한번 여러분들 좀 휴, 어, 휴양림이라든지 이런 데 좀 찾아가셔가지고 약간 힐링하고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들어요. 사월 달에는 여러분들, 어, 서른일곱 살 나는 무진생분들 조금 힘듭니다, 여러분들. 있는 뭐 다른 분들 어떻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제 점사에서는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힘들다라고 나오니까 이번 달에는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마흔아홉 살에 이제 여러분들 병진의 용띠입니다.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스물아홉 살하고 마흔아홉 살은 어, 정말 넘기기가 힘들다라고 얘기를 해요. 저희 제갓집 오시는 분들 중에는 마흔아홉 살만 되면은 집안 남자들이 다 죽어나가는 사람도 있어요. 뭐 드문 경우겠지만 쉽게 얘기하면 그만큼 아홉 수가 힘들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사팔란에 아홉이 들어오니까 더 힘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마흔아홉 수에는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사월달. 자, 이번 달 들어와서 여러분들 금전적으로 머리가 되게 아파요. 이 용띠분들 참 올해 좀 안 좋은 게 좀 많네요. 금전적으로 힘듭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뭐가 있을까요? 사업하시는 분들 금전줄이 막힙니다. 금전줄이 막혀요. 근데 그나마 좋은 소식은 있네요. 귀인은 나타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귀인이 생겨서 여러분들을 또 도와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멀리 바라보지 마시고 가까운 데를 좀 보셔야 될 거예요. 주변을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귀인인가. 그렇다고 귀인이 들어온다고 해서 무조건 돈 빌려달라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냥 다가오게끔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어, 마흔아홉 수 사월달을 잘 넘겨지리라 봅니다. 힘드셔도 조금만 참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달 금방 지나가니까 다음 달에 또 다음 달 공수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은 육십이 세 갑진생입니다. 갑진생 나는 여러분들, 어, 맞죠 여러분들? 갑진생 용띠. 네. 하, 너무 뜨거워요. 사주가 세요. 부부 이별 너무 많고요. 자, 공망살 들어오고요. 여러분들 외롭다 이 소리입니다. 외롭습니다.
일찍이 이혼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동갑내기 아닌 이상 아래 위로 한두 살 빼놓고 이렇게 빼고 이상은 이별수 들어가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아마 부부 이제 부 뭐 뭐 뭐 그리고 또 새로운 사람이 인연법이 들어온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뭐 이혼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겠고, 그리고 뭐 좀 이렇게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사업 파트너가 들어오겠고, 하지만 그래도 금전적으로는 사월 달에는 어 나쁘지도 좋지도 않고 그냥 그저 그렇다? 근데 너무 내가 무리한 욕심을 한다든지 무리한 확장을 한다든지 그러면은 삼재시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하나 성주는 물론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와 있어도 무조건 날삼재야, 날삼재. 날삼재는 무조건 조심하고 넘어가셔야 된다. 자, 건강에 대해서 나옵니다. 방광, 가슴, 네, 허리, 어깨. 네, 여러분들, 자, 별거 아닌 것 같죠? 뭐 방광, 가슴, 허리, 어깨 아프다고 하니까 이게 만병통치입니다. 이게 지금 아, 만병통치가 아니라 만병의 근원입니다. 여러분들 스트레스 말 그대로 이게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지금 사업 때문에, 직장 때문에, 뭐 때문에 이제 은퇴할 나이도 됐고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 조금 이렇게 우리 스물다섯 살, 서른일곱 살, 마흔아홉 살, 그리고 육십한 살 되시는 우리 어, 용띠 분들은 사월 달에는 조금 경고망동하지 마시고 넘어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말들을 할 수 있게끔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사월 달에는 경고망동 안 하시기를 바라겠고, 어, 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만남으로 또 찾아뵙기를 어, 기원하겠습니다. 엑소시스트 용궁도령 최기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